원아,
엄마 생일 축하해요.
엄마 안 해줘.
엄마 생일 축하해요. 여름이었다.
등원을 지키고. 동안이 먼저. <laughs> 귀엽다.
언니가 좋아하는 나페 친구.
We'll go to the park, laugh away
여기 엄청난데? 밤비랑 졸리 왔어? 어? 레인보우 여기 있잖아.
have they lost their minds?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블루베리 서리하시는 것 같은데요? 블루베리 다 어디 갔어요? 나 식판 소개 좀 해줘봐. 일로 와봐. 자, 언니가 소개해줘. 원인의 밥상.
원인은 나쁜 피자.
잘 먹겠습니다.
안 잘 먹습니다.
장난꾸러기.
안 먹을 시간이.
오늘의 메뉴는
오늘 메뉴는
프렌치 토스트,
프렌치 토스트,
원이가 좋아하는 사과,
원이가 좋아하는 사과, 또 뭐가 있을까?
또 뭐가 있을까? 아빠? 두부리또.
도브이도,
우와, 잘했어. 아, 양배추 앞에도 있네. 라페 친구.
나페 친구.
잘 먹겠습니다.
잘 먹습니다.
침이 흐르는 겉절이 맛집에 왔습니다. 메뉴가 두 개예요. 찐맛. 면 좀 퍼봐, 퍼봐. 오, 와, 맛있겠다. 와, 국물 장난 아니다.
어, 국물 더 달라고 더 줘.
아니, 너무 고소한데? 약간 검은콩 가루 갈아놓은 느낌인데? 와, 이거 미쳤다.
김치랑 먹으면 겁나 맛있어.
오, 바쁜 엄마는 디저트는 차에서 먹어요. 와플을 샀어요. 맛있겠죠? 추억의 와플. 벨트를 메고 집에 가려고요.
음.
이렇게 먹고, 아니, 언니 종이에다 먹으라고. 맛있어.
맛있어?
추억의. 맛있다, 맛있다.
클래식이지.
딱 이거 하나 먹으면 양이 너무 많은 것 같고, 반 개가.
음. 좋지.
오늘의 점심은 비빔면이에요. 제 거, 오빠 거. 물을 끓여줄게요. 너무 오랜만에 먹어요. 몇 분 끓이는 거지? 3분간. 오래 끓이지 않네요. 된 것 같아. 찬물을 넣어줍니다. 헹궈야죠. 완성했습니다. 집에 오징어 삶아서 이렇게 해서 같이 준비했어요. 잘 먹겠습니다. 많이 먹어보세요. 진짜 맛있겠다. 이걸 어떡하지? 마사지를 받을 거예요. 무슨 일부러 매달아 놓은 것 같아서. 이 책이 생각보다 재밌습니다. 갑자기 비가 엄청 많이 오고 있어. 책을 보면서 마사지를 받아요. 오늘은 이렇게 입고 나갈 거예요. 지금 가을이라. 오늘 문이 여기 한 마리가 더 있어요. 머니꺼 짐이 많아가지고 좀 큰 백을 메고 바지는 비롯, 버로우, 여기 안에 입은 거는 얼반 아웃피터스입니다. 아주 얇고 좋아요. 가방은 말 안 해도 아시죠? 원이랑 하라고. 원이 도와줘.
귀여워.
언박싱.
뭐야 이거? 뭐지? 링크 커터인데? 택배 박스 링크 커터.
세 개 다 봤어, 아니나? 다 달라? 응, 다 달라.
아, 그래? 아니, 한 개만 열어봤어.
똑같아 보이는데 아닌가?
뭐야?
뭐야?
어? <laughs>
아니 나잖아!
뭐야?
아, 졸리!
어.
졸리.
우와.
먼저 소개 먼저 드릴게요. 만져서 이제 원하는 모양으로 만드는 성형 단계가 있고요.
너무 귀엽다.
그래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너무 귀여워.
바탕색이 조금 다른 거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저희가 흙을 두 가지를.
이 컬러를 여기다 집어넣는 거예요?
맞아요. 이거는 이제 저희가
하트.
열심히 해, 열심히. 그렇지, 그렇지.
비아냐? <laughs>
그렇지.
언니 이렇게 생겼다고 보여드려.
아, 맞. 얼굴 공개.
<laughs> 얼굴 공개. 사람 얼굴 하기 힘들 것 같아.
그렇죠. 그냥 이렇게만.
좀 그냥 동그라미에.
이게 머리카락.
내 머리예요?
머리카락 이렇게 표현하기가 어려우니까.
이렇게, 예. 불꽃 아니야, 불꽃?
너무 크게 웃는 거 아니야?
<laughs> 불꽃 아니야?
그냥 발바닥 아니야?
혹시 도안이 뭔지 좀 보여줄 수 있어?
아, 근데 귀엽다 이거.
아니, 저 아인이랑 바꿔서 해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지금 수업을?
아, 너무 웃겨.
근데 구워지면 귀여울 것 같지 않아?
귀여울 것 같은데? 출시. 얼굴 최초 공개.
얼굴 최초. 귀여워.
바닥 부분 보면은 아래쪽으로
좀 줄어들지 않아?
이거 외에도 하얀색이랑 검정색이 있어요.
나와 이런 거 안 보는 게 나을 것 같아.
블랙은
재밌진 않아.
한 방향으로 밀면 한 방향으로 길어지기 때문에.
아, 이거 눌러야 돼.
어디에는
됐다.
됐어? 누를게.
응.
우와, 멋지다.
됐다.
오, 보여주세요.
이모!
아, 이렇게 괜찮아요.
선생님, 손이.
<laughs> 밀면 없어질 거예요.
빠이빠이 하십니다. 아들들 배고픕니다.
네네.
<laughs>
받았어요. 그거 그냥 해줘도 돼요. 네.
귀엽다.
통통통통. 좀 원하시는 형태로 이렇게 매트한 걸로 할까요? 광택.
승아 드디어 케이스 바꿨네.
다 찢어져가지고.
대박. 귀엽다. 유준이도 있을 거 아니야, 그치?
유준이도 있을 거야. 다 다른 걸로 해줬대.
아인이도 겁나 웃긴데, 진짜.
김틴틴 씨 등원을 하고 틴틴이랑 산에 왔습니다. 올라갔어요. 심각한 생활. 선크림 바르고 나왔다고요. 오늘은 미팅 일정이 있어서 산책하고 갈아입고 갈 거예요. 틴틴. 준비를 다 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입고 갈 거예요. 신발은 편하게 부츠. 귀엽죠? 다녀오겠습니다. 틴틴 엄마 갔다 올게. 열심히 일하고 올게.
예쁘다.
어? 딱인데?
응.
귀여워. 이거 바지 있거든, 우리도.
이 색깔 제일 귀여워. 언니가 보면 부라고 하겠다.
어, 부라고 할 것 같아.
귀엽다. 야, 이거는 귀여운데?
너무 귀여운데?
어. 색깔 예뻐. 마르디.
응.
<laughs> 드셨구나.
와, 갓김치 나왔어. 너 뭐해?
찍고 있어.
나 아래서부터 찍어.
저 세상 각도로 한번 해보고 있어.
재미있게.
현실감 있게.
등원을 지키고 첫째 아들 산책을 하고 있습니다. 오, 오늘은 바빠요. 이 발걸음처럼. 오늘은 기준에 진짜 편한 팬츠를 입었어요. 정아를 만나러 가고 있어요. 땀이 <laughs> 엄청나요. 오랜만에 지하철 타고 갑니다. 마포로 갑니다. 도착했습니다.
줄이 쭉 있어서 그냥
계단으로 갈수록 열었다. 우와.
아, 예전에.
응.
맞아, 맞아, 맞아.
잘 살펴봐.
맛있겠다.
그래도. 옛날은 아니던데?
음.
너 뚜껑 어디 갔어? 그게 원래 뚜껑이 있는데.
응. 그날
아니, 여기는 공덕이야. 근데 너무 멀리 나오는 거 아니야?
아니, 가깝다니까. 요렇게 가면 금방이야. 너네가 그 초행길이라서 그래. 가까워.
공원이었어, 가까워.
15.
효창공원 저쪽이구나. 반대구나.
원두 어떤 걸로 하시겠어요?
전 고소한 맛.
우와. Working or is it not working?
이게 커피 라떼도 되게 <laughs> 그릇이 크다. 정아가 우리 공덕역에 데려다 줄 거야.
나도 몰랐어. 네이버 지도 있어.
<laughs> 그 언니를 거기서 만나자고 할까?
이게 있나 봐.
그러니까 귀여워.
촬영도
뭐야? 언제 탈 수 있는 거야?
여기 써있다. 요금이랑 안내.
순환열차.
찍어봐야겠다.
응.
너무 귀엽다.
공원도 가고. 갈게요.
갈게요. 안녕. 재밌었어. 또 놀러와.
원아,
바뀌네.
엄마 생일 축하해요.
색깔이.
색깔이 바뀌어?
그래, 원아.
이것도.
응?
원아, 엄마 생일 축하합니다. 그래.
신기해.
엄마 생일 축하해요.
엄마 안 해줘.
엄마 생일 축하해요.
아, 노래 불러줘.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언니가 불러줘야지.
원아, 노래 불러줘야지.
신기해 죽겠어?
이걸 가였네.
엉덩이를 가렸어?
아닌데? 머리인데?
Stay here for a while.